오늘 해볼 게임은 스카이랜더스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씨, 그래도 게임을 좀 해야 리뷰를 만들 수 있는데, 아유 정말 더럽게 재미없네 씨. 2시에 오픈한다고 해서 2시에 바로 들어왔습니다. 컴투스의 최대 기대작 중에 하나인데 과연 그 기대작이 맞을지. 포탈 마스터를 선택하세요. 얘 해야지. 얘가 더 이쁘네. 커스터마이징. 기본 머리가 제일 이쁘구나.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잘 되네요. 스킬 패. 와, 진짜 패키지 많네. <laughs> 미쳤구만.
돌고래TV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
헐.
안녕하세요. 이걸로 잘 쓰세요.
깜짝 감사합니다. 저 후원 처음 받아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게 서머너즈워랑 똑같으면 분명히 뽑기가 있는데. 1-2를 클리어해야 되구나. 제 생각에 서머너즈워를 포켓몬이랑 합쳐놓은 것 같아요. 회사가 서머너즈워 회사인데 컴투스 똑같아요. 서머너즈워랑 완전 똑같아요. 이거. 뽑기 나왔다. 드디어 뽑기가 나왔습니다. 이게 또 뽑기가 터지는 맛에 초반에 인기 끌려고 일부러 막 퍼주는 것 같은데 저처럼 운이 없으면 카드도 안 나와요. 이거 <laughs> 해외 오픈했는데 한국인밖에 없는. <laughs> 정말 저는 감사드립니다. 구독을 해주셔가지고. 근데 서머너즈워가 나은 것 같은데 저는 <laughs> 지금 서머너즈워 전투가 더 화려했던 느낌? 우선 보스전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우선은 자기 구글 아이디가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. 저도 현재까지는 큰 재미를 못 느끼고 있습니다. 우선은 그냥 서머너즈워 짝퉁 딱 이 정도, 그 이상도 못 느끼겠어요. 와, 이렇게 뒤통수를 친다고? 32분 만에 터졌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리뷰할 게 없는데 이러면? 아, 얘가 보스 같은 게, 보스구나. 첨피 메이지에. 징그럽게 생겼어?
보스라고 피가 많네요. 확실히 많네, 피가. 근데 게임이 약간 정신사납지 않아요? 어? 변했다. 개못생겼네? 뭐지? 뭐 하려고? 오, 왜 이렇게 만들었지? <laughs> 왜 대체 왜? 멀쩡한 게임을 왜 이런 거야? 아, 룬 시스템까지 똑같이 해놨네. 아, 씨. 그래도 게임을 좀 해야 리뷰를 만들 수 있는데, 아유, 정말 더럽게 재미없네, 씨.